저 티모랑 웃음소리 똑같은지 좀 봐주실래요?
아, 예, 예.
<clears throat> 아, 해볼게요.
네.
앙. 아하하. 아닌가요? 죄송합니다.
예, 아닌 것 같은데요? 성대모사 같은 거 하는 거 좋아하세요?
뭐 그런 건 아닌데 할아버지도 할 수 있어요.
아, 할아버지 한번 해보세요, 그럼.
<clears throat>
할아버지.
아이고, 우리 웅이 오늘도 열심히 롤질이구만. 어때요?
오그락거린다 해야 되나? 약간 저를.
안 할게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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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잘하셨어요. 예, 잘하셨어요. 아, 근데 좀 되게 밝고 재밌으시네요.
아, 제가 장난기가 좀 있긴 한데.
네. 아, 좋아요. 진짜 마음에 듭니다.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예. 아니, 꿋꿋이 저 bottom 화이팅입니다. 예.
네.
저 라인전 지는 거에 대해서는 약간 좀 민감해가지고.
아, 그러면 저 top으로 갈게요.
아니, 아니요. 저기 옆에 계시고요. 아니, 그 저 짜자리 드지 마, 드시지 마시고. 아니, 아니, 그 짜자리 말고 저 큰 거 드시지.
아, 근데 얘 구슬 세 개잖아요.
아니, 그, 예, 근데 저 처음엔 두 개인데.
진짜요? 알겠습니다.
예, 예. 아, 서포 좀 많이 안 해보셨죠?
어, 요즘 서폿만 하는데.
아, 그래요? 아니, 꿋꿋이.
네.
저, 한번 들어가세요. 시원하게. 시원하게 들어가 보세요. 아니, 거기 밑에 자꾸 그것만 깔지 마시고, 그, 저기 오셔가지고, one, two! 됐어.
어, 아, 혼자 다 하시네요.
어때요? 예, 예, one, 아, 저 그래도 저기 들어가셨네. 어, 어시스트가. 아니, 꿋꿋이 이거 빠지셔야 되는데, 이거. 꿋꿋이!
저 못 가요. 저 못 가요.
빠지시라고요! 꿋꿋이! 오케이, 오케이. 저 일로 빠지세요. 어, 뭐 했어요?
갈게요.
아니,
네, 갈게요. 제가 갑니다, 형님.
아니, 저 꿋꿋이 뭐 하세요, 진짜로. 뭐야, 이거? <laughs> 꿋꿋이 저 만화 돼요?
왜 애니가 왜?
아니, 웃지만 마시고 이거 만화 되시냐고요.
아이, 왜 이렇게 화내요, 형님.
아, 나는 여자한테 화 안 내. 어, 뭐 했어요? 아주 오랜만에 저, 어, 저 협곡이 아주 활기가 돋는구나, 활기가. 맨날 그 칙칙한 남자 목소리 듣다가 저 여성.
아니, 근데 제가 이렇게 벽풀 해주고 해서 유튜브 각 좀 나오지 않았어요?
아, 네네. 요거 저, 저, 제가 영상으로 좀 쓰겠습니다.
그 융튜브 구독자신가요?
아, 아니었는데 자꾸 해달라고 해가지고.
육 언제 되세요, 꿋꿋이?
<laughs> 아, 저기,
예, 아니 웃음이 많으시네. 아니 육이 언제 됐냐고 물어봤는데 왜 웃으세요 자꾸? 아니 꾸꾸씨 거기 가지 마시고 여기 뭐, 여기 뭐 집을 치셨나? 아니 여기 나오세요 좀 일로. 아니 그거 뭐예요 자꾸 그거 숨어가지고. 어디가 또 이거 뭐해? 여기 있어 여기 딱. 자, 각이 나오면 훅 들어가세요. 이거 드시고 어디 가세요? <laughs> 아니 그거 저기. 자, 이거 꾸꾸씨 이거 안 되나? 아이 꾸꾸씨 아니 아니 뭐 하시냐고요 진짜로.
어, 죄송합니다.
아 예, 예. 아니 여기서 지뢰를 밟았는데.
아니, 마이크 하면서 하니까 이- 집중이 안 돼요, 웃겨서. 아, 마이크 뺄까?
아니 아니 마이크 빼지 마시고.
아, 그러면 말 좀 안 시키면 안 돼요? 잘해볼게요.
아니 말을 해야지 이제 저기 그 말을 많이 해야 됩니다.
그러니까 말 잠시만 안 하면 안 돼요? <laughs>
Nope. 안 돼요. 자 드시고, 자 빼시고.
네, 묻어요, 묻어, 묻다고.
어 오케이 오케이 빼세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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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세요.
아,
일로 오세요. 자 이거 리신 왔으니까 자, 자 거세요. 전면으로 저 시원하게 한번 걸어봐. 아니 그렇게 너무 티가 나잖아. <laughs> 아니 잠깐만 일로 자, 자 빼시고. 아 나 미치겠네 진짜로. 아니 이런 거 들어가시지. 이런 거 들어가시면 괜찮은데.
진짜요?
어 뭐야 이거 갑자기?
들어갔어요.
아니 갑자기요?
네. 잡아요, 잡아! 잡아, <laughs>
오케이 잡았어.
잡아, 잡아.
나이스. 아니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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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나이스.
아,
드시면서 들어가는 것도 괜찮았는데 까비. 자 지금 들어가면 좋겠죠?
아, 아, 예.
리신이 왔으니까. 예예. 자 어리버리까지 마시고. 자, 자 빼고 됐어. 들어가시고 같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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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로 찼다.
오오오 오, 오, 아니 나한테. 아니 근데 그 저, 저,
우와, 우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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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야, 오, 예.
나이스. 오케이. 오 잘했어 잘했어. 자 이번에는 저희가 저 갱이 올 수 있거든요.
네, 네.
갱만 조심하면 돼요. 그거 맞아요? 이거 맞나? 오케이 됐어. 오 좋았습니다. 오케이. 어, 뭐야 이거?
어휴, 뭐, 이, 이 돼지 새끼 자꾸 따라와, 이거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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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어 이거, 이거 되나 이거? 어 이거, 그때 빼시고.
아, 아, 그, 아, 됐다.
그렇지 그렇지. 아니 뭔 소리예요?
오, 샤샤.
샤샤. 나서스가 사 킬, 애니가 십 킬, 오리아나 육 킬. 이건 근데 진짜 해볼만하다. 자 꿋꿋이 몸빵 하시고 제가 얘 잡을게요. 자 전면은 쓰지 마시고.
아, 짧아, 짧아. 더블유 짧아. <laughs>
<laughs> 어, 이거 뭐야 이거?
뭔데요?
뭐하노? 뭐하 먹고 이거?
때려봐라, 때려봐라. 안 아프지?
그렇지 그렇지 잘한다.
어, 뭐야? 어, 엄마.
아! 아 근데 진짜 천천히 하면 이길 수 있어요 이거.
좋은데? 바로 끊으면? 아이씨. 아니 이거 났었어. 나이스, 잘 쳤다. 나이스 나이스. 이거 왜 안 넘어가죠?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꿋꿋이. 내가 쳐놨어. 뭐다 일로.
네네네.
그렇지.
아.
뭐다 뭐다. 그렇지. 아!
어?
나서스 딜 이상해요.
처참하구만 처참해. 내가 마무리할게. 바루스는. 바루스 내가 잡고 끝낸다. 꺼져봐 너는. 따라오지마 씨.
오, 오.
따라오지마.
이겼다, 이겼다. 오, 샤샤.
따라오지마.
떴다. 네.
어 제발.
어, 뭐, 이거 미니언 우리 끝나게 생겼어요. 아, 미니언.
어 따라오지마.
<laughs> 미니언.
어 씨. 뭐야.
미니언.